주식으로 꿈을 이루는 드리머 라이브 방송 공부만이 살길이죠. 자, 오늘의 주제는 조정에 사야 하는 종목이 있습니다. 아, 조정을 하는데 얘는 왜 조정을 안 하지? 그런 종목 보셨죠? 그래서 이렇게 조정이 나올 때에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조정할 때에 더욱더 눈에 불을 켜고 무엇을 사야 할지 찾아야 하는 것들 중에 오늘 두 가지를 알려드린다면, 첫째는 남들 다 코끼리 코 빠지듯이 쭉쭉 빠지는데 얘는 안 빠져. 또 어떤 애는 밑에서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막 솟아 올라와. 센 애들, 센 놈을 찾아야 됩니다. 그 자세를 유지하는 애들이나 아예 오히려 치고 올라가는 애들, 그런 애들. 근데 너무 많이 올라가면은 그거 쫓아가면 안 되지만 그런 애들을 주의 깊게 보고 관찰 대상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차피 가는 업종인데 가다가 좀 많이 내려왔네, 그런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격률이 높은 애들이 있어요. 많이 빠진 애들, 막 30% 20%씩 빠진 애들이 있습니다. 그럼 걔네들이 어차피 가는 업종에 있는 애들인데 안 가느냐? 어떤 애는 매출이 잘 나와서 빵빵 나오는 애들은 안 빠지냐? 그렇진 않아요. 그거는 수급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자세의 문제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추세가 망가지지 않았다면, 그러니까 정배열을 만들고 정배열 상태에서 가고 있다면 그거는 잡고 가야 됩니다. 한번 내려왔지만 또 올라갈 때는 전고점을 넘어서 갈 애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을 사면 오히려 훨씬 수익률이 높고 좋습니다. 그러면 어떤 업종을 지금 우리가 봐야 됩니까? 반도체, 로봇, 그런 애들은 확실히 가는 애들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애들은 어차피 가는 애들, 확실히 가는 애들이기 때문에 그런 애들을 잘 가다가 많이 빠진 애들, 근데 추세는 망가지지 않았어. 그런 애들 바닥을 다지고 있어. 조정하는데 그게 바닥이야. 그런 애들을 사야 또 수익이 크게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부류, 어떤 부류입니까? 다 남들 다 빠지는데 센 놈, 안 빠지고 버티거나 올라가는 놈. 두 번째는 남들 다 빠질 때 빠져. 근데 어차피 갈 종목이고 한번 가서 정배열을 만들었고 추세가 망가지지 않았고, 그래서 한 20~30% 빠진 아이들, 그런 아이들 바닥을 만들고 있는 아이들을 찾아서 로봇과 반도체를 찾아서 골고루 담아 놓으면 그런 아이들이 크게 수익을 주더라. 그렇게 조정에 사야 하는 거죠. 아니 왜 조선이랑 원전이랑 뭐 어차피 가는 애들 화장품이랑 그런 애들은 왜 얘기를 안 해요? 왜냐하면요, 방산도 그렇고요, 조선도 그렇고요, 화장품도 그렇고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이미 그 바닥에서는 너무 인기가 좋아. 그리고 많이 올랐어. 그래서 언제 끝물이 나올지 몰라. 그런 애들을 또 산다? 그런 위치에서 접근을 한다? 그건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반도체라든지 로봇처럼 많이 조정을 했어. 바닥을 칠 대로 치고 바닥을 비빌 대로 비볐어. 그런 아이들 이제 막 출발이야. 출발 신호탄이 막 나오고 출발하는 밥상을 막 차리고 있고, 그런 아이들을 담아서 가져가야지 크게 수익이 나는 거지. 아니 전기전력 같은 경우도 효성중공업 뭐 이미 오를 대로 올라가지고 지금 우리는 3000%인데 그거를 그렇게 높은 자리에 오른 애를 또 산다고요? 현대로템 같은 경우도 방산이 우리가 지금 1000%가 넘었는데 2000% 가까이 갔나? 뭐 그런 상황인데 이렇게 많이 오른 자리에서 또 얼마나 더 갈까? 뭐 100%는 매겨줄 수 있겠지. 그러다가 그게 꼭지를 쳐가지고 내려가 버리면, 아, 삼성전자 3년 동안 내려갔잖아요. 10만 전자 간다고 그래놓고서는 3년 동안 내려가고서 이제 또 올라오긴 하지만 3년 동안 잘못 잡아가지고 고생고생 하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오른 거는 손대는 게 아니다. 그래서 아니 이게 조정을 하는데 기사는 아주 좋게 잘 나오면은 이건 사란 얘기고 이거 끝물이란 얘기야? 그런 의심이 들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잘 살펴야 됩니다. 잘못 잡으면, 아니 지금 강세장이라면서요. 강세장이긴 해도 먹여주기는 해도 이게 수급이 몰리는 장이에요. 돈이 시중에 글로벌 경기에 많이 풀린 게 아니에요. 이것저것 다 올려주는 장이 아니에요. 지금은 그냥 가는 놈만 가는 장이에요. 그래서 흐름이 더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또 재건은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그냥 대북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그래도 재건이 되긴 되겠죠. 그래서 요번에 재건 분위기가 확 불어오는데 요 재건 분위기 잘 타면 좋을 것 같기는 하고, 너무 조급해 하지 마세요. 진짜로 이제 재건이 제대로 되면 또 갈 애들 있고 먹을 거 많습니다. 조급해서 막 지금 막 올라간 애들 막 쫓아가려고 하지 마시고 추세를 보고 확실해지면 들어가는 것도 나쁘지 않다. 물론 선침이 하는 게 제일 많이 먹어요. 제일 많이 먹는데 내가 골고루 담아놨으면 그 중에서 재건 딱지 달고 가는 애들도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뭐야, 내가 늘 사는 매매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매매하는 그거를 벗어나지 않으면 돼요. 늘 내가 쌀 때 사서 비싸지면 파는 거, 분할 매수해서 분할 매도하는 거, 그런 원칙만 잘 세우고 원칙대로만 잘 매매를 한다면 결국 그 그물망에 걸리게 되어 있고, 강세장이라도 돈 못 버는 사람 못 벌어요. 지금같이 난이도가 높은 장에서는 오히려 잃는 사람들도 꽤 될걸요. 그러면 종목 중에 어떤 애들이 지금 센 놈이냐. SPG 몇 프로들 나왔어요? 그거 좀 알려주셔야지. 우리가 SPG를 여기서 딱 잘라 먹었는데, 여기서 아주 절묘하게 여기서, 그죠? 47,500원.
그러니까 47,500원 다 갔다 와요. 다 오늘도 8짜리 줬어요. 47,500원대. 그럼 또 갈 것 같죠? 좀 조정이 필요할 거예요. SPG가 내가 알기로는 한 80% 넘게 나온 것 같은데 반을 팔라고 그랬어요. 반만 파세요 그랬어. 그랬더니 몇 프로씩 수익들 났나요? 지금 이런 거예요. 지금 얘 떨어지고 있을 때, 하락할 때 얘 혼자 이렇게 뭐야? 로봇이잖아요. 로봇 정밀 가속기 1위 해가지고 얘 혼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센 놈. 그럼 이렇게 올라갈 때 추적 관찰도 하지만 우리는 이미 여기서 샀어. 딱 출발하는 거 보면서 아, 얘 간다고요. 로봇이고 다른 애들 막 로봇들 갈 때 얘 안 가고 있어? 그러면 얘 안 가요? 아니죠. 얘도 준비하고 있구나. 이런 데서 사야죠. 정별 딱 만들어 있고 얘를 얼마나 내려오겠어요. 센 놈인데 지금. 일단 돌파했잖아요. 전고점을 돌파하는 거 눌림목이 나오긴 해요. 뭐 한번 살 수도 있기는 한데 봅시다 한번. 왜냐면 신고가 완전히 얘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가격대를 이렇게 가는 순간이 오면 그때가 완전히 최고가, 역사적 신고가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은 거기를 찍고 뚫어놓고서는 뚫는 이유가 다 있는 거죠. 올라가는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그러고서는 눌림목이 나와요. 그때 프로페셔널들은 사죠. 얘는 근데 또 날아간다. 그러니까 얘가 한번 그런 장면들이 있었어요. 역사상 태어나서 이런 장면이 한번 있었죠. 여기서 올라갔죠. 역사적 신고가 내고 그 다음에 뭐 또 이렇게 조정이 있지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요거를 뚫었죠. 이거 코로나 폭등 때 여기를 뚫고서는 또 역사적 신고가 나오고 나서는 눌려주더니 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요런 자세가 한번 있었고 요번에 또 뚫었죠. 요번에 가는 장에서 또 뚫으면 요렇게 이런 모멘텀이 나오겠죠. 가는. 그렇게 해서 지금 로봇이 조정 가운데 먼저 치고 나가더라. 로봇들이 먼저 가. 얘가 내가 대장 기선 잡았어. 그러면서 빵 치고 나갔죠. 그러니까 요런 애들을 추적 관찰을 해야 되는 거고, 물론 우리는 이런 자리에서 사지만 50% 수익 냈어요? 아유, 잘하셨어요. 수익 내면 됐죠. 왜냐면 SPG를 우리가 이 가격대도 사고 뭐 했지만 또 이런 데 오면은 또 살 자리에요, 살 자리에요 다 해드렸잖아요. 예, 이때만 샀어도 이게 50% 나오는 거예요. 예, 아, 축하드립니다. 수익 내드리는 게 제 임무죠. 임무. 예, 책임이고. 아우, 축하드려요. 그리고 또 그러니까 아니 조정에서 죽겠다 그러는데 얘는 그냥 훅 하고 뭘 용과를 처먹었는지 뭘 <laughs> 처먹었는지 70% 왜 이렇게 자신 없게 얘기하세요. 제일 지금 수익이 50%보다 많이 나왔는데. 오, 축하드려요, 해피개구리님. 누가 더 나는 90%요 그럴까봐. <laughs> 예. 아유, 축하드려요. 예, 아, 끝내주네. 그러니까 제가 이런 게, 아니, 추천을 해드렸는데 안 사고 수익이 안 나고 있으면은, 아, 속상하죠. 고구마 100개지. 얘 정밀가속기 1위고 로봇을 그렇게 강조해드렸는데. 예, 그죠? 근데 얘가 촥 안 갈 것 같던 애가 갑자기 확 솟구쳐 오르잖아요. 예, 끼가 있어. 센 놈이야. 정밀가속기 1위. 예. 그러면 딱 갔단 말이에요. 왜냐면 과거를 왜 자꾸 보죠? 예, 내가 과거에 이랬던 사람이야가 과거를 못 버려. <laughs> 웬만해서는 과거에 그 했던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과거의 승질들이라든지 과거의 그런, 예? 어떤 했던 행동들. 그래서 과거에 상기가 있는 애들이 또 상기도 나오는데 얘는 옛날에나 있었지 최근에는 없으니까. 예, 그렇지만 예, 상기가 있어 상 가는 애들은, 이럴 때 가는 애들은 그 매출이 아니라 그냥 뭘로 가요? 그냥 예, 그 수급으로만 가는. 근데 이제는 얘가 사업이 안정이 되면서 매출도 잘 나오면서 기술력을 가지고 이렇게 가는. 그게 진찐이죠, 사실은. 예. 과거에 어떤 애였는가가 앞으로도 어떤 애였는가가 나타나기가 쉬워요. 예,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안녕.